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자유와 인권이 억압받는 아랍의 여성들을 지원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소소해 보이는 바느질을 하면서 깨어진 여성들의 마음을 치유한다는 누르프렌즈의 사역을 천수연 기자가 소개합니다.
꼼꼼하게 재봉질을 하고 자수를 놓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동그랗게 바느질된 이 천 조각들은 요르단에 있는 시리아 난민 여성들이 만든 겁니다.
이거는 퀼트에서 요요라는 퀼트인데 요르단에서 그 아주, 어, 시리아 난민들이 아주머님들이 작업하신 거를 우리 국내로 이제 들어오면 저희는 여기서 어, 이렇게 다 연결을 해가지고 완성품을 만드는데 그 완성품은 커튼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매트가 될 수도 있어요.
누르프렌즈는 자수와 퀼트 등 바느질 수공예를 통해 아랍 여성들의 심리 치유와 경제적 자립을 지원하는 단체입니다. 빛이라는 뜻의 아랍 단어 누르에 친구를 뜻하는 영어 단어 프렌즈를 합쳐서 희망의 빛으로 아랍 여성들의 친구가 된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시작은 십팔 년 전 요르단 암만에서였습니다. 남편의 허락 없이는 자유롭게 외출조차 할 수 없는 요르단 여성들의 억압된 삶을 마주한 이미연 대표는 우리나라를 찾아온 초기 선교사들을 떠올렸습니다.
백사십 년 전 조선이나 어, 제가 이천사 년에 갔으니까 이천사 년에 어, 그 요르단 여성이나 거의 어, 같은 상황 때 우리나라에 오셨던 그 크레인 선교사님들이 어, 그 여성들을 어, 그 학교에 불러 모으시고 그들에게 어, 수를 놓는 것들을 가르치시고,
이천육 년 작은 쪽방에서 네 명으로 시작한 바느질 공방엔 입소문을 타고 한 달 새 삼십 명 가까이 모였습니다. 이들의 바느질 한 땀 한 땀은 상하고 찢긴 마음을 다시 꿰매는 작업이었습니다.
퀼트라는 것은 어, 이렇게 천을 조각내서 연결하는 건데 하나씩 하나씩 이어갔을 때 아름다운 작품이 완성되는 거예요. 어, 그럴 때 그 작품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조각난 마음도 어, 회복되어지는 것 같다라는 그런 이제 고백들을 들으면서.
요르단에서 시작된 누르센터는 현재 레바논과 타지키스탄, 사우디아라비아와 모로코 등 해외 아홉 개 나라로 퍼졌습니다. 한국 본부는 정기적으로 현지를 방문하면서 자수 도안과 재료를 공급하고 현지인 강사 교육, 바느질 작업 치료와 미술 치료 프로그램을 전수합니다.
제가 요르단 가서 또 이렇게 선교 보면 아줌마들이 처음에는 되게 어둡게 그렇게 오세요. 다 검은 왜 그렇게 히잡 쓰고 검은 옷에다 그렇게 입고 오시는데 만들면서 얼굴이 점점 펴가시거든요.
센터가 늘어나면서 누르프렌즈는 지난해 비영리 공익법인으로 등록하고 아랍 여성 지원 활동의 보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후원과 자원봉사도 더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는 십삼 일에는 수공예 작품 전시회를 개막합니다. 요르단 등에서 보내온 자수를 상품으로 제작해 전시 판매합니다. 수익금은 모로코 지진 피해 여성들을 위한 미술 치료 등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